부교감신경 아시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우리의 자율신경계가 이 경추와도 상관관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감, 부교감신경 같은 경우는 뇌간에서 시작해서 경동맥을 타고 복부로 해서 거쳐서 꼬리뼈로 내려가는데 보통 현대인들은 교감신경 항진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교감신경 한, 항진이 되면 심장이 빨리 뛴다거나 막 두근두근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오히려 우리나라 사람들은 부교감 신경이 진짜 굳어 있을 정도로 못, 그 기능을 제대로 못 하시거든요. 그래서 부교감 신경이 잘 이 작동을 하려면 그 목 주변과 이 귀 측두근 있죠? 측두근이나 전두근, 얼굴 주변 근육들을 잘 풀어주시면 간접적으로 걔네가 이완이 되면서 어, 일자목이랑 거북목의 개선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또 우리가 이제는 좀 더 확장된 개념으로 그 체형 교정을 저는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